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되어주는 꽃이 있습니다. 팔십 년 경신생님 분들, 한 해 행운을 부르는 경신생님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꽃은 라일락 꽃인데요. 라일락의 꽃말은 첫사랑 그리고 젊은 날의 추억이 대표적인 꽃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미리 불어오는 라일락의 진한 향기가 여러분들에게 행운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에는 분명히 좋은 달이 있고 횡재수가 들어온 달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라고 준비했어요. 이달의 운의 흐름을 보면서 좋은 달과 행운의 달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팔십 년 경신생님 분들, 먼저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신생님 분들은 힘든 부분이 있으셨고 걱정거리나 여러가지 답답함도 있으셨던 모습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대요. 이달의 운이 되는 키워드는 도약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밝은 에너지가 가정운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게 되시는데요. 내 안에 있는 감정들이, 마음들이 갑자기 툭툭 그냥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아직까지도 조금 잔상이 남아있어서 풀리지 못한 감정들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떠한 어려움이나 근심이 있었더라도 이제는 떨쳐내야만 다시 도약할 수 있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특히나 가정운에서 애정운은 내가 할 말 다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한다면 평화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사려 깊게 생각하고 의견을 존중히 여긴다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많은 대화를 통해 행복하고 즐거운 나의 가정을 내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는 잔뜩 끼었던 구름이 걷히고 창공이 맑게 푸른 하늘이 열리는 그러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의 화려하고 멋진 그리고 가장 좋았던 시절의 그때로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달이 되시니까요. 순간순간에 오는 갈등이나 오해는 이제는 마음의 문을 열고 많은 대화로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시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오행은 금에 해당이 되시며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사주명리로 여러분들의 직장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이동수 운이 들어오신 분이 계십니다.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이동수가 되시는데 그동안 어렵고 잘 풀리지 않았거나 시간을 두고 이직을 염두하고 있으셨던 분들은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곳에서 더 새로운 곳을 향해 새롭게 시작하는 그동안에 서서히 준비를 하신 분들은 마침표를 찍고 이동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이동의 변화는 새롭게 기존의 틀을 벗어나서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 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약간의 마음에서 오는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되는 시기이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의 사업운의 흐름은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달도 있고 만족스럽지 못한 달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만큼의 이득과 결과를 얻기까지가 쉽지 않았는데요. 하물며 운까지 받쳐주지 못하였으니 더 힘겨울 수밖에 없었어요. 봄이 가고 여름이 가는 가을 겨울이 흐르는 자연의 이치와 같이 경신생 여러분들의 운의 계절과 그리고 대표적인 삼재작용이 더 어려움으로 힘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막혀있던 것들이 앞으로의 운에서는 이제는 금전운이 풀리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기회도 옵니다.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의 사업운은 자신의 뜻과 이상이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흔히들 가늘고 길게 살아야 한다는 말처럼 지금은 자신의 안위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재물운을 보시면은요. 팔십 년 경신생님 분들 중에 재물운이 매우 좋으신 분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일월생이신 분들은 이월에는 재물운이 무궁무진한 운이 들어오시고 그래서 삼월에는 안정을 찾아가게 되십니다. 다음은 수호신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새로운 변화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거나 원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씩 필요한 것들을 제공을 해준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마음을 바르게 먹고 나와 남과 세상을 이롭게 한다는 마음으로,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마인드로 지내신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으로 함께 나누고 베푸시게 된다면 매우 길하게 작용하게 되십니다. 팔십 년 경신생님 분들은 성격이 밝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과 복을 깃들이게 하는 운으로 작용하게 되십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래서 잔뜩 끼었던 구름이 걷히고 창공이 맑게 푸른 하늘이 열리는 그러한 기운들이 들어오게 되십니다.
팔십 년 경신생님, 이달에 행운과 횡재운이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달에는 큰 이벤트가 될 행운은 없었지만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는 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이 되는 달과 행운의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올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되어주는 꽃이 있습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 한 해의 행운을 부르는 무신생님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꽃은 해바라기 꽃인데요. 해바라기 꽃말은 기다림, 숭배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만 노랗고 큰 모습이 마치 황금이나 태양처럼 생겨서 부와 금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해바라기가 행운을 부르는데요. 밝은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풍요와 기쁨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서는 차츰 해결이 되고 여러분들에게는 더 많은 부를 이룰 수 있는 새롭게 시작하는 그 변화의 운이 되십니다. 올 한 해에는 분명히 좋은 달이 있고 횡재수가 들어온 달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이달의 운의 흐름을 보시면서 좋은 달과 행운의 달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 먼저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은 항상 당당하고 패기가 넘치시는 분들이세요. 활동적이고 밝은 성품을 지니고 있으시지만 억센 듯 하면서도 깍쟁이 인상을 줄 수 있는 부분들도 지니고 계십니다. 이달에 여러분들은 사랑하고 계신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먼저 배려하는 모습은 여러분 가정운을 더욱 돈독하게 하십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 중에 감정선에서 오는 감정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편치 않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 편치 않은 마음은 외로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 편치 않은 마음들도 혼자서 감당하셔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월부터는 이러한 마음고생에서 회복이 되어가고 순조롭게 잘 풀리게 되는 기운이 들어오고 계시니까요. 조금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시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오행은 금에 해당이 되시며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사주명리로 여러분들의 직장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은 전반적으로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조금 힘든 일이 있으셨어요. 그 전에 너무 힘듦이 그로 인해 이동수운도 함께 옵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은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사람으로 인해 힘듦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뜻을 알아주고 자신의 세력이 왕성하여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게 되시니 중심을 잘 잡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달도 있고 만족스럽지 못한 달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만큼의 이득과 결과를 얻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운까지 받쳐주지 못하였으니 더 힘겨울 수밖에 없었어요. 봄이 가고 여름이 가는 가을 겨울이 흐르는 자연의 이치처럼 무신생님 여러분들의 운의 계절과 그리고 대표적인 삼재의 작용이 더 어려움으로 힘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막혀있던 것들이 앞으로의 운에서는 이제 금전이 풀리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회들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그래서 크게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동업자나 협력자와 함께 일을 잘 도모하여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나누고 서로 윈윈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재물운을 보시면은요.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은 타고난 재물운이 매우 좋으신 분들이십니다. 그러나 잘못된 투자 방식만 아니라면 여러분들의 장기적으로 재물이 쌓이고 부를 이룰 수 있는 분들이십니다. 이달에서 금전운의 흐름은 좋으십니다. 그러나 육십팔 년 무신생님 분들 중에는 누구는 편하게 가시고 누구는 불편해요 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어지는 잘못된 투자 방식에서 오는 불편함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은 돈 걱정 없이 다시 새로운, 다시 새롭게 운이 열리고 길이 열리는 시기가 되셨으니 내가 먼저 베풀고 조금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먼저 감싸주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가신다면 재물운에서는 많이 늘어나는 상승하는 운이 되시며 아니면 사회적 지위를 얻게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호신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대인관계 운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편치 않은 마음도 있으시기 때문에 무신생님 분들이 주장이 강한 편이긴 한데 무신생님 분들 중에는 또 마음이 여린 부분도 많으셔서 어떠한 부탁을 또 거절 못할 때도 있어서 어떠한 일을 해주다 보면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여러 가지로 답답하고 힘든 부분이 많았는데 웬만하면 어려운 부탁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롭고 똑똑하고 슬기로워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가고자 하는 어떠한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분들이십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답답하던 것이 뻥 뚫리는 한 해가 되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해는 새로운 기운으로 많은 일들이 풀리게 되시니 새로운 기운 많이 받으셔서 더욱 탄탄해지는 모습으로 가시게 되는 한 해가 되십니다.
이러한 기운 잘 받으셔서 새해에도 희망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육십팔 년 무신생님, 이달에 행운과 횡재운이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달에는 큰 이벤트가 될 행운은 없었지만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는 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이 되는 달과 행운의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되어주는 꽃이 있습니다. 오십육 년생님 분들, 한 해 행운을 부르는 오십육 년 원숭이띠 분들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꽃은 동백꽃인데요. 동백꽃 꽃말은 그 누구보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네요. 엄동설한에도 빨간 꽃을 아름답게 피워내는 청렴하고 절조 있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 추위 속에서도 제대로 꽃을 피우는 동백은 여러분들의 불꽃처럼 불타는 에너지로 여러분들에게 동백의 고고함과 아름다움으로 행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에는 분명히 좋은 달이 있고 횡재수가 들어온 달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이달의 운의 흐름을 보면서 좋은 달과 행운의 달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육 년 원숭이띠 분들은 정열적이고 사랑을 불태우는 성격이 활발하셔서 성급하신 부분도 있으시지만 강하게 보일 수 있는 반면에 순진하고 애교가 있으셔서 활기찬 에너지는 가족에게 무한한 큰 힘이나 힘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그동안 마음처럼 쉽지 않았고 나름 힘든 부분이 있으셔서 속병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냉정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푸시면서 이제는 풀고 가셔야 합니다. 이달부터 여러분들의 가정운은 엄동설한에도 빨간 꽃을 아름답게 피워내는 동백꽃 같은 기운을 타고 여러분들에게 마음고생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짙은 구름이 오랫동안 달빛을 가렸다가 늦게야 구름이 걷히고 천지가 명랑한 그러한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츰 엉켜있던 실타래가 풀어지듯이 어떠한 일들이 풀리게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잘 챙기시는 스타일이어서 이달에는 건강관리와 감정의 변화를 잘 다스리면서 가신다면 좋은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원숭이띠 분들은 오행은 금에 해당이 되시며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들어오는 사주명리로 여러분들의 직장운과 사업운의 전반적인 운의 흐름을 보시면은요. 무엇보다 주변 시선에 흔들림 없이 자신의 일에만 충실하신다면 소위 목적은 달성하는 작은 것으로 큰 만족을 얻게 되는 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에는 내부를 다시 점검하는 계기로 삼으셔야 되시며 이달에는 특히 기분에 이끌리는 행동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재물운을 보시면은요. 오십육 년 원숭이띠 분들 중에 재물운이 매우 좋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유월생 그리고 구월생이신 분들은 이월에는 재물운이 무궁무진한 운이 들어오시고 그래서 삼월에는 안정을 찾아가게 되십니다. 전반적으로 금전운은 좋은 시기가 되십니다. 다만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나 가족들에 의해 지출되는 금전운이 있을 수 있으니 나가야 되는 금전은 나가야 되는 현상이 되시니 그래서 이때는 베푸시는 것이 오히려 덕이 되어 돌아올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전반적으로 금전운은 좋으신 편입니다. 다음은 수호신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동안에 뭉쳐져 있던 겹겹이 쌓인 묵은 감정은 이제는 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고 내가 하는 일마다 같이 도와주고 함께하는 운들이 들어오게 되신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짙은 구름이 오랫동안 달빛을 가렸다가 늦게야 구름이 걷히고 천지가 명랑한 그러한 형상으로 차츰 엉켰던 실타래가 풀어지듯이 일이 풀리게 되시니 여러분들에게는 일들이 잘 흐르듯이 무탈하게 이루어지십니다. 지금 많이 추운데요. 추운 날씨에 건강체크 잘 하시면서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큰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십육 년 원숭이띠 분들 이달에 행운과 횡재운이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달에는 큰 이벤트가 될 행운은 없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는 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이 되는 달과 행운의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